여러분, 우리 아이 선크림 발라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신가요? 뭘 고민하세요? 안 바르면 아이 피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해주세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강한 자외선이 피부 노화와 피부암의 주범이라는 사실은 이미 너무 잘 알고 계시죠? 특히 요즘은 기후변화로 강한 폭염이 계속되면서 그 위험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이를 막기 위해선 선크림을 잘 발라줘야 되는데요. 화장도 안 하고 다니는 귀차니즘인 저도 매일 선크림은 꼬박꼬박 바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놓쳤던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아이에게도 선크림을 발라줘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자외선의 위험성은 아이에게 더 높습니다. 아이들의 피부는 성인보다 약해요. 동일 자외선에 노출되었을 때 입는 손상도가 성인보다 높죠. 그걸 제가 올 여름 뼈저리게 느꼈는데요. 여름에 물놀이를 하느라 야외 활동을 정말 많이 했는데 아이 선크림을 꼼꼼하게 챙기질 못했거든요. 아이 피부가 조금 이상해서 피부과에 가니까 백색 비강증이라고 강한 자외선에 노출돼서 피부가 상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께서 선크림을 꼭 잘 발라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알았습니다. 선크림의 중요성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지를요. 실제 미국 소아과 학회에서는 자외선 차단을 위해 아이가 육 개월 이상이 되면 선크림을 발라줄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걱정 또 하실 수 있죠. 어쨌든 선크림도 화장품이고 화학 성분인데 아이에게 더 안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으로 저는 선크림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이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보다 자외선이 미치는 유해성이 더 명확하다고 생각해요. 자외선과 피부암의 인과관계는 이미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 증명된 것이지만 선크림이 암을 발생시킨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더 확실한 유해성을 먼저 차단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선크림을 발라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어떤 선크림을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첫째, 무기자차 제품으로 선택하세요. 무기자차가 뭐냐고요? 먹는 차가 아니고요. 바로 무기자외선 차단제의 줄임말이에요. 광물에서 추출한 무기물질로 만든 선크림을 뜻해요. 반대말은 유기자차인데 화학적으로 합성된 유기화학물질을 이용해서 만든 선크림이죠. 각각의 장단점과 특징을 표로 정리해 놓았는데요. 두 성분의 장단점이 정말 명확해요. 백탁 현상과 사용감이 떨어지는 단점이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무기자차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유기화학물질의 안정성은 아직 입증이 안 된 것들이 많고 무엇보다 아이에게 선크림을 바르는 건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함인데 차단율이 떨어지는 유기자차 제품을 선택할 이유가 없죠. 둘째, 자외선 차단 지수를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자외선에 대한 공부 정말 많이 하는데요.
자외선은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로 나뉘어져요. A는 피부 노화, B는 피부톤을 어둡게 만드는 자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두 가지 자외선이 모두 차단이 가능한 제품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선크림의 에스피에프 표시는 B의 차단율을 의미하고요. 피에이는 A의 차단율을 의미합니다. 에스피에프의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피에이 플러스의 표시가 많으면 많을수록 차단율이 높은 제품이에요. 전문가에 따라 다르지만 에스피에프 사십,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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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이내의 제품을 권장하고 있어요. 요즘 상위에 랭크된 아기 선크림 대부분이
에스피에프 오십 이상 피에이 플러스 네 개 제품도 많아요.
차단 지수가 너무 높으면 피부 자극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경험상 발라도 아기 피부에 문제가 생겼던 적은 없었어요. 그래도 우리 아기 피부가 너무 예민하다면 데일리용으로 전문가 권장지수 선크림을 추천드리고 야외 활동이 많은 날엔
에스피에프 오십 이상 피에이 플러스 네 개의 제품도 좋을 것 같아요.
셋째, 바르기 편해야 합니다. 무기자차 특성상 발림성이 떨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그 중에서도 괜찮은 제품들이 있어요. 뻑뻑하면 잘 밀리지 않아서 바르기가 쉽지 않아요. 뭉쳐서 백탁 현상이 생기기도 쉽고요. 자, 이제 이 기준에 딱 맞는 최고의 썬크림 삼 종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호호에미 베이비 선크림이에요. 오십 그램 기준 삼만 원대로 가격은 사악한 편이에요. 이 제품은 독일 비디아이에이치 인증을 받은 아이인데 비디아이에이치는 유기농 원료를 사용했다는 인증인 건데 획득 자격이 까다롭기로 유명해서 국내에서도 이걸 인증받은 제품 찾는 건 쉽지 않아요. 그리고 발림성이 좋습니다. 뻑뻑하지 않고 크리미하게 발려요. 두 번째, 오가베베 제품이에요. 오십 그램 기준 일만 원 후반대입니다. 이 제품은 비건 인증, 독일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을 받은 제품으로 성분이 우수합니다. 더마테스트는 원료가 피부에 일으키는 알러지 반응을 테스트해서 등급을 부여하는데 Excellent가 최고 등급이라고 해요. 특히 물과 땀에 강한 편이라 야외 활동이 많은 아이들이 사용하면 좋은 제품이에요. 발랐을 때 제형이 잘 밀리고 흡수가 잘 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백탁 현상도 거의 생기지 않고요. 마지막 아토앤오투 옥시젠 베이비 칼라민 선크림이에요. 오십 그램 기준 일만 원 초반대입니다. 이 제품이 타 제품과 다른 점은 칼라민 파우더를 활용했다는 건데요. 칼라민은 피부 진정과 소염에 효과가 뛰어난 성분이에요. 또 아토앤오투만의 독자 개발 특허 기술을 적용하여 수분 보습에 최적화된 제품이라는 게 이 제품의 특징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은 아이 선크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선크림 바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시죠? 바로 클렌징인데요. 다음 회차 영상에서 클렌징에 대한 모든 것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세요.